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카카오 선물하기 추천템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 선물은 딱 삼만 원대까지 제품들로 모아봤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향기템부터 뭐 실용적인 선물, 그리고 집들이 아이템까지 이번 선물 솔직히 진짜 찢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영상 끝까지 보는 거 알죠? 안녕하세요. 디에디트의 선물하는 사람 호모 기프티엔스 에디터입니다. 작년에 했던 그 카카오 선물하기 반응이 진짜 너무 좋았잖아요. 또 팔월에 제 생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받은 선물이랑 또 일 년 동안 차곡차곡 모았던 선물 중에 정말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을 딱 골라왔거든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할 거는 실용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선물인데 만 원도 안 하는 가격대로 정말 가볍게 오다 주웠어 이러면서 선물할 수 있는 것부터 소개할게요. 쭌! 언폴드의 코스터인데 저 너무 귀엽잖아. 제가 고른 거는 핑크 깅엄이랑 씨블루 이렇게 두 개인데 이게 앞뒤 어느 쪽으로 써도 다 너무 예쁘고 자연스럽게 이 엮은 것 같은 이 패턴이 진짜 너무 힙하지 않나요? 교양 있는 현대인들이라면 집이나 사무실에 코스터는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별거 아닌데 이런 거 받쳐두면은 괜히 내가 교양 있는 사람이 된 것 같고 좀 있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 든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컵에 얼음물을 담아도 얘를 받치잖아? 그럼 책상에 물 뚝뚝 안 흐르고, 코스터는 안 쓰는 사람은 모르는데 일단 한 번 써보면 너무 좋거든. 근데 내 돈 주고는 잘 안 사게 된단 말인 거 뭔지 알죠? 그리고 막상 사라고 하면 코스터를 어디서 사야 돼? 약간 공짜로 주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거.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선물로 하면 어, 이 사람 좀 센스 있는데? 약간 이런 소리 듣는 거지. 뭔지 알죠? 이게 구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오다 주웠어 하면서 이렇게 딱 선물하면 너무 가벼우면서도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애템 시리즈 혹시 다들 보셨나요? 그거 안 봤으면 여기 달아둘게요. 거기에 질문이 제일 많았던 게 바로 브루클린에서 온 바쿠백이라는 건데요. 내 최애백이 카카오 선물하기에도 입점을 했더라고. 그래서 얼른 가지고 왔어. 요즘 진짜 카카오 선물이 없는 게 없는 것 같아. 요즘 마트에 가면 비닐봉투도 안 팔고, 그리고 종량제 봉투를 사거나 아니면 다회용 백을 삼천 원인가 주고 사야 되는데 그거 너무 커가지고 절대 절대 다시 안 들고 오고 집에 막 쌓여있잖아요. 요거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겨도 이 안에 정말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오늘 새 거라서 한번 풀어볼게요. 하고 이렇게 자, 핍니다. 엄청 커졌죠? 이거 봐! 엄청 크잖아. 진짜 크죠? 이 소재가 되게 얇고 그리고 진짜 가벼운데 또 굉장히 질기고 튼튼합니다. 이걸 그렇게 접는 거 어렵잖아. 자, 이렇게 하고 그냥 적당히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요. 말고 여기다 있잖아. 요거 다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요거를 싹 해주면 짠! 이렇게 작으니까 저는 이거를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왜냐면 작고 가벼우니까. 이게 또 언제 좋은지 알아요? 해외여행 가서 쇼핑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캐리어에 내 짐이 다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럴 때 요거를 딱 가져갔다가 자잘한 과자나 작은 소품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다 여기에 넣어가지고 핸드 캐리하면 진짜 개꿀입니다. 저는 세븐티스 마드라스라는 모델을 샀는데 여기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정말 패턴이 화려하고 다양하고 예쁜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솔직히 에코백처럼 저는 평소에 메고 다녀도 너무 힙하고 괜찮아요. 이거 살 때 너무 화려하고 너무 센 컬러 사지 마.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무난무난한 게 사는 게 더 많이 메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요즘 이런 비슷한 가방들이 환경부담금이나 이런 것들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제가 써보니까 오리지널을 따라오긴 좀 힘들더라고. 요거 하나 선물하면은 평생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잘 쓰고 다닐 바쿠백이다. 다음에 소개할 건 내가 좀 좋아하는 또 향기템이야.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선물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좋아하는 향기를 선물하는 게 좀 멋진 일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골라온 게 뭐냐면 그랑핸드의 사쉐입니다. 아, 너무 예쁘죠? 좋은 향기가 풀풀 나서 난 기분이 너무 좋아. 이 그랑핸드의 사쉐 중에 제일 인기가 많은 향 두 개는 이렇게 선물 포장을 따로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박스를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짜잔 짜잔 짠. 두 개를 샀거든요. 얘는 좋아해요. 짠 짠! 요렇게 사쉐가 들어있는데요. 이 사쉐가 무엇이냐? 바로 향수 원액을 흡수한 암석이 들어있는 요렇게 주머니 형태의 방향 제품이에요. 어, 향 너무 좋아. 음, 이 사쉐가 생각보다 발향도 정말 잘 되고 오래 가요. 화장실, 옷장, 뭐 차 안, 뭐 현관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 얘를 이렇게 싹 걸어두잖아? 그러면은 진짜 몇 달 동안 기분 좋은 향이 이렇게 폴폴폴 나거든요. 저는 이거 어디다 쓰냐면 화장실 수건장 있죠? 거기다 걸어두기도 합니다. 요게 하나에 만 팔천 원인데 저는 솔직히 그냥 룸스프레이보다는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그랑핸드 되게 다양한 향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건 규장이거든요. 그게 오래된 종이와 나무에서 느껴지는 약간 우디한 느낌의 향인데요. 사실 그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서 진짜 제가 제일 추천하는 one pick은 바로 이 수지 살몬입니다. 이거 향 진짜 너무 미쳤어요. 이 수지 살몬은 호불호가 없어. 그래서 선물하기에는 얘가 딱인 것 같아. 이게 달콤한 과일을 먹은 뒤에 낮잠 향이 나는데 되게 달콤하면서도 포근하고 방금 빨래한 거에서 날 것 같은 그 fresh하고 상쾌하고 깨끗한 느낌, 그런 향이에요. 좀 인테리어나 고객들의 경험에 신경 쓰는 카페나 레스토랑 화장실에 요거 아마 걸려있는 거 지금부터 되게 많이 보일 거예요. 나 여러 번 봤거든. 선물하면은 요건 아마 진짜 다들 좋아할 겁니다. 그랑핸드 사쉐 이거 만 팔천 원 완전 추천합니다.
다음은요, 우디향 처돌이가 정말 자신있게 추천하는 우디향 선물 추천인데요. 가을바람도 이제 살랑살랑 불어오고 잠시 멀어졌던 우디향을 이제 다시 집으로 불러들일 때가 됐어요. 짠! 슬로우 허밍이라는 비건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전에 저희가 언박싱 라이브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경암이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진짜 경암이가 좋아할 정도면 진짜 누구나 무난하게 좋아할 수 있는 향이란 뜻이고, 패키지부터 진짜 하나하나에도 신경을 많이 쓴 브랜드라는 게 느껴져서 선물로 주기 너무 좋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카카오 선물하기 입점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 선물하기 채널에서만 구입 가능한 단독 기획 세트, 이게 출시가 되었대요. 이 기획 세트 가격이 삼만 육천구백 원인데 진짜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박스를 열면은 바디 워시 들어있고 바디 로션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괄사, 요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 가격이 삼만 육천구백 원인데 진짜 구성 괜찮지 않아요? 포장도 얼마나 이게 기깔나게 했는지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이거 보라고. 미치지 않았어? 이 안에 이렇게 이게 어떤 향인지 어떤 브랜드인지 쫙 설명을 해놓고, 이 박스에도 있잖아. 이렇게 점자 디테일 있는 거, 이런 거 너무 센스 있잖아. 그리고 이게 각각 다 달라요. 짠! 이거 봐. 이렇게 각각 제품마다 이게 어떤 향인지 어떤 브랜드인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게 이게 너무 센스 있잖아. 선물 받는 입장에서 이렇게 풍성한 구성을 보고 약간 한던 반동을 받고 어, 포장 진짜 잘했다면서 또 센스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향은 카빈 시더랑 레이크 포그 이렇게 두 가지인데 둘 다 되게 우디한 향을 기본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게 향 설명을 듣잖아? 제가 왜 완전 제 취향이라고 했는지 알 수 있어요. 일단 이 카빈 시더는 깊은 숲을 걷다가 마주한 작은 오두막에서 느껴지는 signature deep woody 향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느낌인지 확 오죠? 진짜 딱 전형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우디향인데 보니까 그 제주도의 바림의 오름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고 슬로우 허밍의 시그니처 향이래요. 되게 깊고 스모키한 나무 향이 진짜 솔솔 나요. 그 인적이 드문 숲속에 있는 작은 오두막에 들어갔을 때 그 마음이 약간 따뜻해지는 그런 나무 향이 나는 너무 이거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요 초록색 레이크 포그는 안개 낀 숲을 산책하다가 마주한 작은 호수에서 느껴지는 시트러스 우디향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우디한 향인데 너무 무겁지 않고 시트러스와 watery한 향을 이렇게 같이 섞은 느낌이라서 그 나무의 초록초록한 느낌이 같이 나서 fresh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경암이가 우디한 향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데 이건 딱 맡자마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언박싱할 때 진짜 많은 물건을 풀었었는데 이게 그날 최고의 제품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향입니다. 일단 여러분, 이 바디워시는 거품이 진짜 너무 잘 나는 거예요. 그 우디한 향이 이렇게 폴폴폴폴 나니까 내 샤워 부스가 편백나무 욕조 안에 있는 것처럼 그 힐링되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바디 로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무거운 제형이 아니거든요. 되게 많이 발랐잖아요. 근데 금방 쓱 스며들고 보습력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발랐을 때 끈적거리지 않더라고요. 되게 끈적한 바디로션은 바르고 나면 옷에 이렇게 쭉쭉 달라붙는 거 있죠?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둘을 같이 쓰잖아? 그러면은 제가 좋아하는 우디한 향이 진짜 완전 오래갑니다. 이 우디한 느낌이랑 내 살냄새랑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착 붙어가지고 이걸로 샤워하고 탁 바르고 이제 잠옷 같은 거 입잖아? 그러면은 밤에 잠이 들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괄사, 요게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러브핏 괄사인데 그 하트 모양으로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백 퍼센트 송진으로 만들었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이나 뭐 두 번째 손가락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집잖아. 그럼 한 손에 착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 있는 거지. 예를 들어 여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쓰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딱 해가지고 착착착착 해주면 진짜 너무 시원해요. 저 이거 두 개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샤워부스에 두고 바디워시랑 같이 그냥 이런 림프선 있잖아요. 요런데 이렇게 목이랑 요 쇄골이랑 요런데 림프선을 진짜 가볍게 이렇게 샥샥 쓸어주는 용도로 사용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몸이 너무 뻐근한 그런 날 있죠. 그런 날에는 샤워를 다 해. 하고 나서 이 바디로션을 일단 온몸에 싹 발라요. 그런 다음에 얘를 한 번 더 발라요. 왜냐면 얘가 바로 스며들기 때문에 괄사를 하려면 얘가 이렇게 좀 미끈미끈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슉슉슉 요거, 요 괄사를 들고 관자놀이, 그리고 여기 어깨, 요런 목, 요런 데, 그리고 종아리, 그리고 발바닥까지 한번 싹 해주잖아? 그럼 진짜 너무 시원해요. 제가 이런 괄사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센스 있는 선물로 향기템 같은 거 되게 많이 선물하잖아요. 근데 논픽션이나 템버린즈 이런 거 너무 흔하잖아. 근데 요런 거 있잖아. 슬로우허밍의 요 기획 세트 요거 딱 해가지고 받으면 너무너무 좋아하고 구성이 일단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선물하기 완전 추천합니다. 짠! 오덴세이 레고 루프 텀블러입니다. 카카오 선물하기에서만 파는 옐로우 컬러도 있는데 저는 녹색이 더 질리지 않고 잘 쓸 것 같아서 녹색으로 골라왔어요. 일단 생각보다 무게가 진짜 가벼워요. 스테인리스 텀블러도 이렇게 가벼워서 깜짝 놀랐네. 그리고 여러분 이 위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요거, 요게 여러분 그 도시락통 같은 거 고정하는 그 고무줄 알아요? 이 고무줄이거든요. 근데 요게 약간 킥인 것 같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거 때문에 딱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고 미끄러지지 않고, 그리고 그 스테인리스 텀블러 특유의 그 딱딱한 느낌이 없어지고 되게 자연스럽고 레트로한 느낌이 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예쁘잖아요? 이 용량은 사백 밀리리터 정도고요. 그리고 요게 입구가 진짜 넓어요. 설거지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요즘 일회용품 다들 줄이려고 되게 노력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 선물 받으면 기분 째지는 거지. 솔직히 스타벅스 텀블러 너무 흔하잖아요. 이런 거 오덴세 레고트 텀블러 요거 너무 괜찮다.
자, 다음은요, 먹을 거예요. 홍콩 여행 가서 꼭 하나씩 선물로 가지고 오는 제니쿠키가 카카오 선물하기 입점을 했더라고요. 이거 뭔지 알죠? 진짜 미쳤잖아. 이거 종합탱인 거 진짜 다들 아시지 않아요? 진짜 요거 한 번 열잖아? 그러면은 절대 멈출 수가 없어. 자, 열어보겠습니다. 벌써 향이 나. 슝. 이게 냄새부터 약간 버터 향기가 진짜 미쳤고, 제가 또 리뷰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만 먹어볼게요. 음! 입안에서 파삭 파삭 부서지면서 눅진한 버터의 맛이 입에 싹 퍼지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먹을 때마다 약간 감탄하게 되는 맛이거든요. 요거 우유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커피랑 같이 먹어도 너무 좋은 맛이잖아. 제니쿠키의 상징인 이 예쁜 틴 케이스에 담겨서 보니까 기분도 되게 좋습니다. 버터, 커피, shortbread, 그리고 건포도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고, 아무래도 이 버터가 제일 맛있긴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선물이니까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그냥 맛있는 거 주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제니쿠키 선물하세요. 너무 괜찮습니다. 틴 케이스 귀엽잖아요. 다음은 또 굉장히 멋진 술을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 짠! 이게 여러분 맛있다고 소문이 그렇게 자자하더라고. 일단 상자 열었잖아. 이게 아주 멋스러운 소주 한 병이랑 그리고 위스키잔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삼만 원. 그리고 패키지도 너무 멋스럽지 않아요? 이게 보니까 부안쌀로 빚었고 독일에서 온 증류기로 증류를 해서 진짜 풍미가 깊고 뭐 목 넘김이 되게 부드럽더라고. 요거는 여러분 차갑게 해가지고 그냥 위스키 잔에 콜콜 따라가지고 그냥 그 소주의 향을 온전히 즐기면서 마시는 게 제일 맛있고요. 이게 너무 독하다 싶으면 진짜 on the rock이나 하이볼로 마셔도 너무 괜찮거든요. 맛이 어디 하나 튀지 않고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혀 있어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진짜 초프리미엄 소주다. 근데 삼만 원짜리고 이렇게 패키지도 너무 괜찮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선물하고 싶은 사람이 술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약간 나는 그 사람에게 센스 있는 사람으로 어필하면서 술 선물을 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 이 백제 소주 요거 기획 세트 요거 추천합니다. 소주잔 안 주고 나는 이 위스키잔 주는 게 진짜 센스인 것 같아. 이거 너무 괜찮잖아요? 다음은요, 에디션 덴마크의 티포트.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걸 추천하는 이유가 이미 집에 있고 너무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추천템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그냥 보면은 유리잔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위 위쪽에 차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다 찻잎을 넣어. 그런 다음에 여기다 뜨거운 물을 부어준 다음에 이 뚜껑을 덮는다? 그리고 나서 차를 우려! 그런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스위치. 요거를 이렇게 쑥 내려주잖아요. 그러면은 우린 차물만 여기로 밑으로 싹 떨어져서 되게 맛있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거야. 차 우리고 났어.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딱 덮어. 여기다 빼놓고 요걸로 해가지고 맛있는 차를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꼭 뜨거운 차를 내려서 마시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은 요거 자체가 유리거든요. 그래서 얘 자체를 그냥 예쁜 유리잔으로 써도 충분한 거야. 정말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어서 아마 받으면은 다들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 사만 구천 원에 티포트랑 퍼치스 미니 틴 케이스를 살 수도 있거든요. 퍼치스 이 티도 진짜 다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 틴 케이스가 진짜 예쁘니까 예산이 조금 더 허락되면 사만 구천 원짜리 선물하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 짠! 여러분, 다음은 모나미의 만년필인데 이거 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모나미에서 만년필 입문자를 위한 라인 만년필 시리즈가 나왔는데 그거를 이렇게 귀엽게 선물용으로 짠! 이렇게 패키지로 해서 나왔더라고. 너무 귀엽죠? 요 만년필 컬러가 핑크 그린, 카키 tangerine, 그리고 이 네이비 옐로우 있는데 저는 이 네이비 옐로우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꼭 책처럼 생긴 박스 안에 라인 만년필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우드 스탬프 두 개, 그리고 이제 쓸 수 있는 카트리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하나는 껴서 써봤어요. 그리고 직접 잉크를 넣어서 쓸 수 있는 컨버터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처음 쓰는 사람을 위한 라인 만년필 사용 설명서, 구성품이랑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 만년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일단 요게 잉크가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고 요거를 써보니까 필기감이 부드러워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 사실은 이 만년필 입문용으로 제일 유명한 게 라미 만년필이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라미 만년필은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종이도 되게 많이 타는 편이고 그 필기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써보니까 너무 부드럽게 잘 써지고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펜이더라고요. 만약에 카카오로 선물을 하는데 그 사람이 최근에 문구류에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 아니면 최근에 입학하거나 뭐 졸업하거나 혹은 회사 입사했어. 그러면은 저는 이 모나미 라인 만년필 기획 세트 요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이제 날도 약간 쌀쌀해졌는데 되게 맛있는 차 선물 어때요? 짠! 쌍계! 이 쌍계의 김명곤 명인 티 세트를 정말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다 너무 맛있어요. 일단 요렇게 너무 예쁜 틴 케이스에 선물용으로 가고 은은한 단맛이 돌거든요. 근데 뭐 아스파탐이나 스테비아 같은 인공 감미료를 넣어서 달게 만드는 티도 있는데 인공 감미료가 아니고 스테비아 잎을 직접 이 찻잎에 넣어가지고 우려가지고 단맛을 냈어요. 그래서 이 단맛이 인공적이지 않고 되게 은은하니 너무 맛있더라고. 향긋한 모과돌배, 상큼한 제주 황귤, 달콤한 수국 유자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게 그냥 잎차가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삼각 티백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열두 개가 하나에 들어있으니까 총 서른여섯 개가 있겠죠. 제주 황귤 같은 경우는 상큼한 귤피랑 홍차로 약간 귤향이 약간 쌉쌀한 홍차의 맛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수국 유자차 같은 경우는 구수한 수국잎이랑 이 모과로 약간 새콤달콤한 맛을 냈다거나 그래서 되게 맛있고요. 향긋한 모과 돌배 같은 경우는 모과의 그 향긋한 맛이랑 그 돌배의 달콤한 맛이 향이 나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고 아마 이거는 선물 받은 사람들은 맛있어서 자기 돈 대고 또 사게 될걸요. 저는 이 쌍계의 김동곤 명인차를 저는 진짜 너무 좋아해서 맨날 맨날 사서 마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번에 쌍계에 들어와 있길래 이것도 선물로 아주 추천한다. 티세트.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 선물하기 중에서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할 만한 제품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 제가 그동안 정말 정말 좋아하고 만족했던 제품 중에 카카오에 입점한 제품 위주로 약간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추천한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카카오 선물하기에 wishlist에 담아두면 올해나 내년에 내 생일날 사람들이 선물로 해줄 수도 있으니까 다음 내 생일을 위해서 여러분 이 선물들 꼭꼭꼭 wishlist에 담아두자고요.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또 반응이 좋으면은 제가 또 다른 카카오 선물하기 추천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알려주시거나 혹은 나만 알고 있는 카카오 추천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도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제가 다음 컨텐츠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